제가 키우고 있는 진돗개 네눈박이에요. 이름은 원두고요. 암컷이랍니다. 진돗개가 얼마나 똑똑한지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원두 일어섰. 옳지. 원두 일어섰. 옳지. 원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엎드려. 원두 빵. 오, 일어섰. 옳지, 잘했어. 지금 먹고 있는 건 오리 목뼈예요. 정말 맛있게 먹네요. 얼핏 보면 시바견이랑 참 닮아가지고 사람들이 시바견인 줄 착각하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